예, 요거 지금 무극보양뜸 중에서 어, 보양뜸 가운데 예, 여덟 혈 자리 중에서 예, 지금 두 개를 잡을 겁니다. 예, 여기가 기해고 그 다음에 이게 관원입니다. 이 관원은 에, 우리가 생겨날 때 예, 이 기운으로 생겨난 자리입니다. 그래서 우리 생명의 근본인 자리예요, 이게. 그 이 기운을 원기라고도 말하고 양기라고도 말하고 선천의 기운이라고도 말하고 여러 가지 그 수로가 있습니다만은, 예, 우리 생명에 제일 먼저 생긴 근본 자리가 바로 이 자리예요. 그래서 참 중요한 자리죠, 이 자리도. 그래서 다 중요 않은 데가 없습니다만은 이 무극보양뜸으로 해서 다 이 중요한 자리. 그래서 이 중완과 기해와 관원과, 근데 이거는 이제 이, 이건 맨 처음 우리 생명이 이어, 만들어질 때, 예, 이 기운으로 해서 만들어진 거고, 그 만들어진 거를 이어주는 것이 바로 이 자리입니다. 그래서, 어, 중완, 이, 여기서 만들어져 가지고 그 이어주는 것이 바로 이 자리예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중요한 자리로서 기해, 관원, 이 치골을 중심해 가지고 배꼽 한 가운데와 이렇게 하는데, 이 삼 등분을 할 때 조금 이 치골에서, 어, 관원까지가, 예, 관원에서 기해보다는 조금 더 넓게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까 표를 해드리다시피 이렇게 가점을 이렇게 해보면은 오 등분이 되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제일 쉽게 잡는 법이 이, 이 치골을 이렇게 잡아가지고, 에, 삼 등분을 이렇게 해가지고 삼 등분을 하는데 이 아래 관원까지가 이 관원과 기해보다는 조금 넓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보면은, 음, 하나도 틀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가점을 이렇게 해가지고 다 오 등분을 해봐도 이게 틀리지 않지 않습니까? 그래서 쉽게 잡는 법을 지금 말씀해 드렸습니다.